와, 쿄카짜 움직이는가 봐. 와, 살랑살랑 움직인다.
街の外は魔物が出て危ないです。
쿄카짜 맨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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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다리.
私 を守って あげる。
그래서 자, 뽑기 한번은 해보도록 하죠. 우리 페코리노짜, 큰 페코리노짜 먹은 게 다 어디로 가는지 크죠? 나에게 그만 기만을 해. 아니야, 미미짱. 미미짱 같은 여동생이 있으면 좋겠다. 매일 이뻐해 줄 텐데.
はあはあ。
응? 잠시만요. 못 봤어요. 자, 어디 보자. 자, 프리코네 빅데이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해요. 닉네임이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시거든요. 좋아요. 그런 포스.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현재 여러분 프리코네 지능 상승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레이저 그거 쓰고 계세요? 아니요. 그거 안 샀어요. 그냥 딴 거 샀어요. 친구가 추천한 거.
素敵な仲間が増えま すよ。
서인이 가챠 망했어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프리코네 시작도 안 했어요. 자, 가보도록 하죠. 우리 페코리네자. 저는 프리코네 픽업은 정말 잘 나왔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저 프리코네 픽업 정말 잘 나와요. 아니지. 이건 당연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왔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나온 거야. 나도 그냥 방송 키는 줄. 예, 즐거운 방송 되시기 바랍니다. 줄 왜 이렇게 말을 없으지? 중간에 썼으니까. <laughs> 예전에 며칠 전에 한번 썼으니까. 아, 없죠. 자, 이러다가 또 <gasps> 무지개? 예! 보셨습니까? 한방컷!
一緒に海に来られてすごく嬉しいです。
한방컷! 보셨습니까?
さあ、夏を堪能しましょう。
한방컷! <laughs> 우후, 우후, 우후. 그거 아름다운 우리 페코린느 짤, 응? 한방컷 보셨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고, 프리코네, 아이고, 픽업 장난 이게 좋구만. 응? 아, 역시 해적게임 프리코네 아닙니까? 뱅드림은 현질을 암만 질러도, 어? 안 나오죠. 우리 치사초장. 그래도 우리 페코린느 짱 보세요. 아, 저게 수영복이지, 란제리, 속옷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저거 입고 저희 반겨주는 거, 아, 보세요. 아, 우리 페코린느 짱 최고라는. 아, 페코린느 짱 앞으로 널 좋아해줄게. 페코린느 짱 언제 한번 널 팬아트로 이뻐해줄게. 응? 링커를 이뻐해준 것처럼 널 이뻐해주겠어. <laughs> 크카 크카 페라 페라 페라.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것이, 아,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도 나왔죠? 보셨죠? 이거, 아, 제가 굳이 이거 말할 필요가 없어요. 아, 왜냐면 한 방에 나오는데 뭐 당연하다는 시에도 한 방에 나오는데. 플래티넘 뭐야, 지타네?